임찬이 장가를 간다 못 간다, 장가 간다 못 간다, 장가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laughs> 에?
형님, 저보다는 형님이 더.
아! <laughs> 야, 그나저나 사천 그러면 사람들이 많은 바닷가를 생각하잖아.
네. 그쵸, 바다.
근데 바다보다는 이런 딱 논이 있는 곳에 딱 오니까 조금 다른 분위기지만 너무 좋지 않냐?
논이요? 논이 어디? 제 눈엔 여기가 바다로 보이는데요, 형님?
야, 이상해지고 있어.
초록바다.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을 담그면 물결이 살랑 어루만져요. 그렇고 보니까 바다같이 보인다.
아, 요즘 형님 요즘 사극에 너무 많이 빠지셔가지고 맨날 사극 거의 지금 시대를 좀 거스를.
<laughs> 허허, 일어나라. 그래서 우리가 있는 이곳이 어디라고?
사천!
통정마을입니다!
찾아가는 신바람 SOS. 오늘 트로트 2인방이 찾은 이곳은 경남 사천 서포면에 위치한 정이 가득한 마을 통정마을인데요. 함께하기에 매일 행복한 통정마을 주민들의 이야기, 지금 바로 찾아갑니다.
야, 초록빛 바닷물이랑 또 다르네.
아, 그러니까 아니 좀 완전 다른 곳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어? 면소재지니까 약간 느낌이.
마트도 있고. 와, 형님 저기 저 그 목욕탕인가? 그거 아니에요 저거?
아, 저 굴뚝 보고 얘기하는구나. 맞아, 맞아, 맞아. 그래, 옛날 연기 빠지는 게 있어야 됐거든. 안녕하세요. 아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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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예, 정구지별입니다.
통정마을의 특산물인 부추, 경상도 말로 하면 정구지 빼기 작업이 한창이었는데요.
이거 어떻게 좀 도와드려요?
아이, 아니, 안 해도 됩니다.
예? 어떻게, 아,
이게 지금 너무 많이
털어갖고 뭐.
아, 벌써 큰 거예요?
커피어요, 지금. 너무 많이 커피어요.
어이, 잘라야 돼.
비가 와서 너무 많이 커.
한번 썰어볼게요, 이거 하나만. 이렇게 그 벼 나락 빼듯이.
썰어보세요. 썰어보세요.
예, 예, 나라보다
예, 예.
그러면 이렇게 딱 거꾸로 딱 짊어지고
깎아먹지고. 예, 깎아먹지고.
나라 벤다 큰 보게, 어이, 촌에서 왔는가 봐.
예.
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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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렇게.
예.
이렇게.
그래, 엄마 좀 배가고 갖다
예, 그렇게.
와, 이렇게 딱 그렇게 딱.
주라고.
와.
어.
그런 다음에 요거를 딱 한 무게 너무 크니까 일단 털어.
그래, 하지 마고. 요걸 끝날 때 태가.
이렇게 털어갖고, 전입을
아,
그러모, 요리.
뜯어내고, 이렇게.
잔잎이 나오면 털어내고.
예.
어.
아, 제가 지금까지 본 모습 중에 노래하는 모습 빼고 가장 멋있었습니다.
야, 야, 형, 야, 봐봐. 야, 형 완전히 장인이야. 딱. 아.
또 왜요? 아, 역시.
형 완전 장인이야. 자, 우와.
많이 가가시오, 많이 배나.
그리고
손만 나머지는 아니라 얼굴도 예쁘다.
아, 그래?
엄마들이 다 몇 살씩 먹는데, 엄마들이.
어? 에? 엄마들이요.
엄마가 몇 살씩 먹는데 이저기 장가를 안 갔네.
엄마 60살 중반도 됐고 여기는 어머니가 좀 어리시고.
그렇다. 아직 멀었다. <laughs> 우리하고 같나?
예. 저는 좀 몇 살 같이 보여요, 제가요?
예.
응?
예.
몇 살 같지?
예, 양가 아직도 안 갔는데.
한 서른은 안 됐겠나.
30이요? 얘는 몇 살 같이 보여요?
아니, 전부 다 너무 어려 보이고 많이 되시는
그래 한 서른 한 그래 어려워 있을까 모르겠다 우리가.
몇 살이지 뭐.
해가지고 34대.
31대
35살!
대시요?
저는 얘는 35살이고 저는 동생이니까 30이고.
34살.
서른.
<laughs>
은근히 좋는 것 같아. 장가도 가도 안 오고.
근데 왜 우리 엄마한테도 결혼 안 했다고 혼나야 되고 엄마한테도 혼나야 되고 맨날 나는 혼나야 되는 거야, 결혼 안 했다고.
그래 만날 혼나지.
색시가 있어야 가지.
때가 되면 가야 돼.
어?
혼 안 나고로.
색시가 있어야지 가죠.
이 집 아들은 큰 아들은 올해 49인데 저 다평에다 펜손을 지갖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얼마나 그 이저기 화장했지.
나 혼자 노래나 불러. 혼자.
장계를 안 간다 이저기.
아하! 선경이 부릅니다. 어머니.
예.
어?
부초 같은 인생 대 부추 같은 인생으로.
예, 보죠.
부처가도 인생 부리지 마.
아!
요새 영타이 그들 노래 부르는 그런 거 불러라.
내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그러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알리요.
아이고 이 장가 가기 아깝다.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야. 오늘따라 이 노래가 왜 이렇게 슬프냐. 웃으면서 살아가보자.
살아보자.
천년을 천년을
천년을 살리라.
살리라. 몇백 년을 살다가리.
빨리 구장이 오라고 얼른 기다린다. 꺼라.
누구요?
구장이 잠이다. 빨리 오라고 기다린다. 얼른 가라.
이거 뭐
가라 빨리 가라. 말 묻지 말고 빨리 가라.
찾아봐. 찾아봐.
얼른 가라.
알았어. 가자.
얼른 가라.
부추 같은 우리네 인생. 갔다 올게요. 네.
예.
가만히 듣고 있으면 입을 안 닫아놓고 있겠다.
일부러 그러는데.
<laughs>
아, 여기는 진짜 그림이다. 야, 장독대 봐. 어? 아, 나지막 진짜 많다.
아, 저기도.
아, 멋있네.
어? 형님, 아까 들은 그 이장님 몽타주가 좀 비슷하네.
어. 따뜻하시고, 야, 저 이제 말하지 마.
그죠?
<laughs> 가봐.
근데 아니면 뒤처리는 형님 해주세요.
가보자. 일단 나 준비된 저기 가보자. 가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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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셨어요.
아하하하.
와,
자, 잠시만요. 하하하하. 이장님 맞으시죠?
예, 예.
정답.
<laughs> 장난이야.
아,
아니, 우리 소문 다 듣고 왔거든요.
아, 그래요?
익히. 예.
<laughs>
진짜 미인이 계시다 그래가지고.
아이고, 요 미연 같은 거 소리 한다.
예.
무슨 미연이라요.
그래서 예, 저기서 소문 다 듣고 걸어왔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이장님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겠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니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장독 닦고 있는데, 예. 이 장독 안에는 된장이 숙성된 게 있어요.
우와.
오, 향이 그냥 탁 나네. 오!
요렇게 이제 안에 걸 우지되네. <laughs>
어,
아, 이게 밥 한 그릇 따뜻한 김 모락모락 나는 밥에다가 그냥 이 된장 발라가지고 상추 딱 뜯어가지고 우리 아까 땄던 부추에다 딱 놓고 그냥 한 입 딱 먹어.
예.
완전 내 스타일이야. 야, 이장님이 보통 분이 아니시네요.
예. 뭘 보보는 분이 아니라.
장인이 또 여기서 만나네.
<laughs> 아닙니다.
오.
<laughs> 열심히 살고 있을 뿐입니다.
아, 듣기로는 이 된장으로 해서 또 마을에 또 공동 급식도 한다고 들었는데.
네, 네. 제가 공동급식 하는 데는 된장과 간장은 그냥 보급합니다.
네. 마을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장님들이 다 노래를 잘하셔. 기승전 노래를 잘하셔야 돼.
<laughs> 제가 윤수일의 사랑만은 않겠어요.
<laughs> 어떤 노래 부르실 거예요? 와! 이렇게.
사랑해
와!
외로워져 말았다면 차라리 당신만을 만나지나 말 것을 그 시절 그 추억이 또다시 온다 해도 사랑만은 않겠어요.
일단 이 친구가 가서 급식을 도와드리는 걸로 할게요.
예, 예, 좋지요.
예.
오늘 그래도 급식 도와주시기로 작가님과 이야기하는데.
예. 아, 얘가 잘 도와주고요.
이제 형님께서 도와주시고 저는 이제 노래만.
저는 노래 부를게요.
예, 예. <laughs> 그래 주이소.
야, 똑같네, 진짜.
<laughs>
얘가 진짜 잘 붙여, 이거.
그렇게 시작된 일일 공동급식 도우미, 바로 주방은 형 성경이, 서빙은 막내 임찬이 맡았는데요.
예. 제가 살짝 피는 거야, 이렇게 동글동글. 아,
아이고 바쁩니다요.
이거 이렇게 두 개씩 넣으면 되나요, 형님?
그래도 우리 어르신들 맛있는 한 끼 식사 대접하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 트로트 2인방.
집에 세 번 스타일로 한번 해볼게요. 아, 되게 잘 돌아간다. 이거 딱 느껴지면 딱 확 뒤집어 딱.
통정마을 공동급식은 2018년부터 매주 5일 하루에 2번 진행되고 있는데요. 주민들을 위로하는 따뜻한 한 끼입니다.
아, 맛있겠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여기 제일 왕언니가 누구세요? 네, 왕언니. 야, 왕언니가 수저를 드셔야 저희가 또 따라서 또.
먼저 또 드셔야지 또 저희가 먼저 예.
예. 예. <laughs> 예.
젓가락 들고 노래 한 잔 할까?
아이고, 좋죠.
얼른 방에 앉았으니 이미 오나 무슨 이잠이 오나. 잔디 들으라.
예.
잔디 들으라.
듣고 있어, 듣고 있어.
아,
끝났어요. 아직 더 해야 돼.
안주 끝이 안 나.
아, 끝이 안 나.
울타리 떠듬어 온다더니 가다가 가다가 잊었는가 하고 다시는 아니 오래 간다.
아니 오네. 시원. 아,
다 불렀다.
이거 어때요? 네, 통정 노래방. 네, 오늘 저희가 통정 노래방 지금 심사위원으로는 많은 심사위원들을 모시고 있어요. 심사위원들 박수! 아, 사상 최초, 국내 최초 출연진과 제작진이 함께하는 못 부르면 통정마을에 반찬값 3만 원을 보내는 <laughs> 통정매 노래자랑. 네, 참가번호 1번입니다. 자, 성경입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그러시다니
정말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다 떠는 가슴을 내겐 영원한
통정 누님들! 통정마을의 참가번호 2번입니다. 네, 저충각.
언제나 내게 오랜 친구 같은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
이야, 야, 반칙 아니냐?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야, 하트 발사.
내가 제일 좋아하는 누이 나의 가슴에 그대 향한 마음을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통정마을을 위한 나무꾼이 되겠다고 곡목은 나무꾼 갑니다. 나무꾼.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동정해 사랑해
마지막 참가번호 4번 박수!
바람에
잘한다.
1번, 2번, 3번, 4번. 자, 자기가 마음속에서 제일 잘 불렀다는 사람 손가락으로. 여기 딱 올려주시면 돼요. 시작! 몇 번? 어? 4번이 1등이야! 안동역에서 4번이야! 4번 당첨! 4번 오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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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트.
11일 날 6시에 한번 봐라. 너 엄마가 좀 못난 얼굴 한번 차려봐라. 텔레비에 나온다. 우리 아들, 딸들 다 손자들 건강해. 사랑한다.
11일 날 저녁에 TV로 봐라. 6시에 TV로 봐라. 엄마가 춤을 억수로 꼬꼬랑 해가 췄다.
아가, 며느라, 내 텔레비에 나오거든. 텔레비 나오는데 단단히 봐라. 사랑한다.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통정마을!
찾아가는 신바람 SOS. 다음 주에도 신바람을 전달하기 위한 트로트 2인방의 마을 나들이는 계속됩니다.